안녕하세요, 꽁스모터스입니다. 지금 차량은 뒷모습만 보면은 1M처럼 body kit을 다 바꾼 282 120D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꽁스에서 중간부터 end까지 작업했습니다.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가솔린만큼 엄청나게 큰 소리, 1M처럼 엄청나게 큰 소리는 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다른 메이커의 디젤 차량들보다는 확실하게 더 큰 배기 사운드가 연출됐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디젤 차인데도 시동 킬 때 부릉하면서 중저음 소리가 살짝 들리고요. 밟아줘. 스탑. 오, 이게 디젤차 맞나 싶을 정도로 소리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나가서 주행 영상 한번 들어볼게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.
지금 이 소리를 듣고 나도 디젤차인데 이거랑 같은 소리를 낼 수 있냐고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습니다. 이 배기 사운드는 BMW에서 F30, 320D나 이것처럼 282, 120D 그리고 F10, 520D 이런 차량들하고는 이 소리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다른 메이커의 디젤차는 이 정도 소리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분명 나오는 차도 있는데 안 나오는 차가 더 많습니다. 주행 영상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출발! 오, 디젤 차인데 저 정도까지 소리가 나오다니, 어마무시합니다. 이상 BMW 120d 차량 영상 마칩니다.